겨울철 도로 위 사고는 단순한 미끄럼 사고를 넘어 생명과 직결되는 중대한 위험 요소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노면 결빙이 발생한 도로에서는 평소와 같은 운전 습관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며 사고 발생 위치에 따라 피해의 정도 역시 극명하게 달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교통안전 관련 분석을 통해 겨울철 빙판길 사고의 특성이 보다 구체적으로 드러나면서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결빙도로 사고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특정 구조물 구간에서 사고의 치명도가 급격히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일반 도로와 달리 교량 위나 고가도로는 구조적 특성상 열을 머금기 어렵고 사방이 찬 공기에 노출돼 있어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더라도 노면이 쉽게 얼어붙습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가 육안으로는 위험을 인지하지 못한 채 진입했다가 미끄러짐 사고를 겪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이러한 구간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차량이 고속 상태를 유지한 채 충돌하거나 추락 위험까지 동반돼 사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현저히 높아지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겨울철 빙판길에서는 사고 유형 또한 평소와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일반적인 마른 노면에서는 차로 변경이나 교차로 사고가 상대적으로 많은 반면 결빙도로에서는 차량 간 추돌 사고 비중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는 제동거리가 급격히 늘어나는 빙판길 특성상 앞차의 감속이나 정체 상황을 인지하더라도 물리적으로 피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리막 구간에서는 중력과 미끄럼이 동시에 작용해 제동이 거의 통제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로 결빙은 단순히 기온이 낮다고 해서 모든 구간에서 동일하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결빙 사고는 특정 환경 조건을 가진 구간에 집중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교량, 고가도로, 터널 출입구, 지하차도, 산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진 곡선 구간, 하천이나 저지대 인근 도로 등은 겨울철 대표적인 결빙 취약 구간으로 꼽힙니다. 이들 지역은 낮 동안에도 햇볕이 충분히 닿지 않거나 공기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놓으면 온도가 쉽게 회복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빙판길 운전에서는 무엇보다 운전자의 대응 방식이 사고 여부를 가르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급출발이나 급제동, 급조향은 빙판 위에서 차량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대표적인 위험 행동으로 작은 실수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내리막길에서는 브레이크에만 의존하기보다 변속기를 활용해 엔진 브레이크로 속도를 줄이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감속 방법으로 권장됩니다. 또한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평소보다 훨씬 넉넉하게 확보하는 것이 추돌 사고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결빙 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을 사전에 확인할 수 있는 정보 제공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과거 사고 이력을 바탕으로 위험 구간을 시각화한 서비스가 공개되면서 운전자들이 사전에 경로를 점검하고 대비할 수 있는 환경이 점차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는 사고 이후 대응보다 사전 예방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흐름으로 평가됩니다.
겨울철 도로 위의 결빙은 눈에 잘 띄지 않는 경우가 많아 보이지 않는 위험으로 불립니다. 특히 블랙 아이스처럼 도로가 마른 것처럼 보이는 상태에서 발생하는 결빙은 운전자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어 사고 가능성을 더욱 키웁니다. 이러한 위험 요소를 발견했을 경우에는 즉각 관계기관에 신고해 후속 차량의 피해를 줄이는 시민의식 또한 중요합니다. 결국 빙판길 사고를 줄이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운전자가 스스로 위험 구간을 인지하고 평소보다 한 단계 더 조심스러운 운전 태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겨울철 도로는 단 몇 초의 방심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감속 운전과 안전거리 확보, 그리고 노면 상태에 대한 지속적인 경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 구칠칠구.